보라매SK뷰 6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은 5억 7천, 34평형은 7억, 39평형이 9억 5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보라매SK뷰 좋은 가격에 추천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보라매SK뷰 아파트는 7호선 보라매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여의도나 강남으로 출퇴근하기 용이한 위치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보라매SK뷰 아파트는 보라매 공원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또한 신길근린공원, 여의도공원 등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보라매SK뷰에서 타임스퀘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대방초등학교, 신길중학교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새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6월입니다. 더워지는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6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